뭐야, 뭐야.
이 좋은 고철이 오고 있어.
미아 마스터를 위한 걸음이야?
아니?
뿌리만 따라다녀.
아! 중간에 아파도 놀라지 마.
개꿀. 카를로스 어디로 나냐.
저희가 올까요?
글쎄.
어?
글쎄. 아, 아까 디아나 이차공 경기 언잠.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제발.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성약을
헤이 저기 있네.
타워를
복장에
요즘 거의
공격해 간절함을
조금 신경을
떨리시는지요?
보여봐.
쓰겠습니다.
이단 멸하리.
어머니, 씨바야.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반응 없는 거 봐.
마음이 많이 간절했구나.
걸렸고요.
근데 오긴 올 텐데 저희가
죄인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헤이 막으려면 그냥 그 헤나스가
근데 그냥 처음부터 안 하죠?
헤나스를 해본 적이 거의 없어서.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제가 그냥 와, 드렉터로 나한테 왔어. 여기 말이야.
그래서 미쳤어요.
괴로워하는 모습 엄살 같은데?
그래, 그래.
오, 봤어. 어, 봤어.
여기 지금 되게 빠졌다.
아,
견디십시오.
여기 어디야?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내가 지금 원딜 좀 해가지고.
와, 튕기는 줄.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허리
날 게임이었습니다.
나왔다.
참으십시오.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헤이 한번 견제했어.
간절함을 보여봐.
쾌활
떨리시는지.
어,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목만 축이겠습니다.
우리 지금 삼 서포 조합이라서 삼 서포 조합이라 좋네.
어, 나 튕겼어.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나도 와씨.
리뎀션. 편히 쉬고.
왜 나한테 날라와? 왜 나한테 날라와? 드랙 나가가지고 아.
힘을 보태야겠습니다.
와,
멸하리.
아니 아니야, 공포 공포.
견디십시오.
목만 축이겠습니다.
괴로워하는 모습 보기 싫던걸?
편히 쉬게.
내가 연습을 못해서
죄인이 줄어들지 않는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아, 왜 레벨이 안 맞나 했더니
타워를 공격해 마음이 많이 간절했구나.
참으십시오. 여기입니다.
아, 진짜.
고입이래요.
성역의 리듬 편히 쉬. 죄인이 줄어들지 않는군.
나이스.
서로 보낸가? 한 마리만 주면 신발인데, 아.
그건 고려하지 못했습니다.
봤지? 믿음이 없으면 저렇게 된다고.
통제성공.
펜이 찍어줄 거예요.
참으십시오. 편히 쉬길.
어. 어. 잡았냐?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제법 잘 견디는군요.
막을까?
제발. 리듬 편히 쉬길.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두려움을 마주하세요. 통제 성공.
부수기 좋은 고철이 오고 있어.
암흑의 틈 이동하세요.
뭐 걸렸는데?
견디십시오.
죄인이 줄어들지 않는군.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아, 나 잠깐만.
제법 잘 견...
아, 엄살 같은데?
아, 헤이,
보이십니까?
만찬을 즐겨볼까?
어.
나야.
통제 성공. 정신이 드세요.
위험폭 여기 있었네.
지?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성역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헤이, 궁은 못 막아주겠다.
목만 축이겠습니다.
서로 내가 잡는 게 아니고.
힘을 보태야 할 때입니다.
네, 캐, 캐기요? 캐기요?
아, 엄살 같은데?
서로 핵이 범위가 아닌데.
통제 성공.
헤이런이 <laughs> 나대다가
참으십시오.
어,
떨리시는지요?
아, 엄살 같은데?
한 명은 살아야 돼. 저는 삼근딜이야. 알았어?
리듬 편히 쉬길.
어, 바로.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목만 축이겠습니다.
여깁니다.
야, 아까 궁에 걸린 거 누구요?
응?
아까 궁에 걸린 거 누구야?
언제?
나도 그냥 안개 안으로 막 넣었는데 걸렸어, 암시가.
어, 웨슬리.
아,
두려움을 마주하세요.
그래서 테스트가
목만 축이겠습니다.
바로 뭔딜이냐?
흥, 엄살 같은데?
나 죽을 것 같아.
이건, 어, 저기,
두려움을 마주하세요.
나한테 사클까지 맞췄어, 사클까지.
봤지? 믿음이 없으면 저렇게 된다고.
목만 축이겠습니다.
할만하다, 이거. 아이고.
흥, 엄살 같은데?
칼을, 칼을. 어, 칼을 왜 이렇게 안 쓰는데?
아니,
믿음이 부족하네요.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흥, 엄살 같은데?
헤이, 물 떴다.
목만 축이겠습니다.
핵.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흥, 엄살 같은데?
감흥의 순간. 여깁니다.
내려가요, 내려가요.
이리로 와요.
그건 고려하지 못했습니다.
궁금하잖아.
와, 이게 걸렸네.
견디십시오.
이거 맞네?
준비 완료.
나이스.
흥, 엄살 같은데?
정신이 드신 제발.
와, 진퇴양난이다, 진퇴양난이네.
실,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얘네가 랩차를 따라잡아 버려가지고 난입이라.
이건 정당한 시련이 아니야.
어. 아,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됐는데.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어머? 전방 타워를 내줬잖아?
아, 난입 진짜 짜증난다, 난입 시스템 이거. 다 이긴 거 난입 때문에 이렇게 돼야 돼?
하, 교화를 시작해볼까요?
어.
두렵지 않습니까?
흥, 엄살 같은데?
통제 성공. 참으십시오.
칼을, 칼을.
목만 축이겠습니다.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여깁니다. 편히 쉬게.
흥, 엄살 같은데?
죄인이 줄어들지 않는
우와. 와, 씨, 혹시 몰라 보길 잘했네. 아, 이 자식아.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어디 어때? 혹시 몰라 보길 잘했지.
오,
무서웠어, 내가. 뭐 하세요, 님?
전방 타워 공격은 할만했어?
여깁니다.
근데 나는
이단 멸하리.
목만 축이겠습니다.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리듬 편히 쉬게.
방을 더 탈까?
성약으로 통제 성공.
부수기 좋은 고철이 오고 있어.
가자. 아까 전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두려움을 견디십시오. 편히 쉬게. 통제 성공.
라인 어 그거 가져라. 타클 타클 타클
흠, 엄살 같은데?
둘, 둘, 둘.
리듬 편히 쉬게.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목만 축이겠습니다.
이마리오네 또.
어차피 날 위해 있던 건 아니잖아. 짜릿짜릿한 이 느낌 최고야. 아파!
왜 우리 반대로 가?
그건 고려하지 못했습니다.
아파! 아프다고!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그냥 오니까 여전.
목만 축이겠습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제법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참으십시오.
마음이 아주 간절했구나.
어?
둘 다 레슨이 어떻게 할 거지?
왜 죽었지? 어, 거의.
린다 끼면 어쩔 건데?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척격 편히 쉬게.
목만 축이겠습니다.
흠, 엄살 같은데?
어쩔 마리오네. 와, 근데 마틴 진짜 사기 캐리긴 하다 이거.
참으십시오.
이마.
왜 이마리오네스?
흠, 엄살 같은데?
스티븐 척격 편히 쉬게.
부수기 좋은 폭발이 오고 있어.
떨리시는지요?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통제 성공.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제로파를 저장해두겠어요.
아니,
에벨린 아니다, 올라가보자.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반해팔 나와서.
두려움 참으십시오.
흠, 엄살 같은데?
번째 시간입니다.
타워를 간절함을 집중해봐.
와, 뭐 씨씨기에서 벗어나질 못하네, 호자가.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공포, 공포,
목만 축이겠습니다.
골드센 파! 구원을 바라니 기적이
두렵지 않습니까?
공포에 속박에 뭐,
일어나잖아.
통제 성공.
세면에 뭐.
리더십 훈 완료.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스티브 신이 보이십니까?
짜릿짜릿한 최고야.
음,
편히 쉬기 성역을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두려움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얼마야? 헬리 어딨어요?
목만 축이겠습니다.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견디십시오.
어, 엄살 같은데?
아, 서포터가 옆에 있다, 서포터가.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알겠어?
통제 성공.
나 너키라는데요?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나는
마음이 많이 간절했구나.
스티븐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하고 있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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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나 뚜벅인데.
마음이 많이 간절했구나.
통제 성공. 참으십시오. 편히 쉬기 성역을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마음이 많이 간절했구나.
종인이 줄어들지 않는 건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이거요.
어, 엄살 같은데?
커튼 수장 일주 고영이로다.